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삼맨져스입니다. 오늘 이제 전해드릴 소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이제 보시다시피 저희 삼맨져스의 요한이가 없는 거에 관한 얘기고, 그 다음 다른 거 하나는 저희 새로운 컨텐츠에 대한 얘기예요. 먼저 일단 요한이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,
요한이는 이름대로 세례받으러 떠났고 잠깐, 잠깐 먼 길을 떠났고 요한이는 주님을 보기 위해서 잠깐 먼 길을 떠나가지고 한동안 참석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.
<laughs> 이제 이맨져스야?
<laughs>
<laughs> 아니, 사실 요한이 이제 가족끼리 하는 사업이 있는데 그 사업에서 이제 뭐 일손도 부족해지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요한이가 거기 도와주러 가야 하는 상황에 놓여서 자세한 것까지는 저희도 이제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고, 그래 그 일 때문에 한동안 이제 촬영을 못 하게 됐어요. 그렇다고 이제 편집이나 저희 회의나 이런 거에서 빠지는 게 아니라 편집이나 회의 같은 경우에는 항상 같이 참여하고 있고, 네, 그렇다는 거 전해드리고 싶고,
그래 언제까지 혼하는 건데 요한이. 하나 없으면은
좀 아쉽지 맞지?
아쉬운 게 아니고 <laughs> 아니 니만 보기가 싫어서 그래.
힘들지? <laughs>
<laughs> 요한이 마음에 알 것 같다. 내가 여행 간 사이에.
이 새끼가. <laughs> 그리고 두 번째 전달사항, 저희 이제 새로운 컨텐츠 고민 들어주는 남자, 고민 들어주는 남자들, 고들남 컨텐츠를 진행하려고 하는데, 여러분들의 이제 연애 고민 혹은 지인분들이나 다른 친구들한테 말 못하는데 약간 좀 안에서 응어리를 쥐고 있는 그런 고민들에 대해서 저희한테 이메일 맞지?
이메일은 여기 우리 이번 영상 고정 댓글하고 이제 위 영상 설명에다가 예, 따로 띄워 올릴 거고요. 뭐 굳이 그런 거 아니더라도 그냥 자기 개인적인 고민들이 있다면은 올려주면은 저희가 진실됨을 비롯해서 약간의 좀 재미, 약간의 좀 재미, 조금의 각색입니다.
그치.
그거를 아예 다 완전히 그 의미 자체를 아예 변질시켜버리는 그 정도의 각색이 아니고 그냥 살짝 웃으면서 그래도 고민을 좀 웃으면서 조금 승화시킬 수 있을 만큼 그 정도의 조금의 각색이 살짝 해가지고 할 거니까.
그리고 익명성은 항상 보존된다. 그리고 혹시나 이메일로 보내기 귀찮거나 힘드신 분들은 저희 삼맨져스 채널 공식 인스타 계정에 DM을 보내주시면 그것도 반영을 할게요. 네.
더 할 말 없지 이제.
응.
네, 해서 저희 이제 본 영상은 일요일부터 순차적으로 올라갈 예정이고, 일요일부터 올라갈 영상 3개까지는 요한이가 포함되어 있는 이전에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
격상 조치 전에.
<laughs> 오랜만이니까 헷갈린다.
그래, 고급 멘트 쓰란 말이야. 그래서 저희 요한이가 올라갈 영상은 아마 이제 다 저번에 코로나가 2단계로 격상되기 전에 찍었던 영상들이 아마 순차적일지 아닐지는 저희도 모르겠어요. 근데 아마 순서대로 올라갈 것 같고, 이제 그 영상 3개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저희 두 명이서 아마 영상을 찍는 영상들이 앞으로 언제까지가 될지 모르겠지만, 예, 꾸준히 올라갈 예정입니다.
네, 이상 저희 복귀 완료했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고, 이제 일요일 날부터 저희 영상 올라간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서 물러가는 걸로.
Goodbye. Adiós.
<laughs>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살펴가이소.
좋아요,